예수님을 따라 세상 속으로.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1월 셋째 주 범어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 후에 정기 재직회 및 예결산 공동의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2023년 한 해 동안 계획했던 것보다 더 풍성한 은혜 주심에 감사했고, 또 2024년도에도 주님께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기대하며 감사드린 시간이었습니다. 고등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24일 수요일부터 27일 토요일까지 팔공산에 위치한 평산 아카데미에서 Living in Babylon, 결심 바벨론을 살다라는 주제로 겨울 수련회를 진행합니다. 총신대학교 한동수 교수님을 강사로 하여 하나님을 깊이 만나 회심하고 바벨론과 같은 세상 속에서 포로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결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수련회에 참석하는 모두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을 뜨겁게 경험하는 시간이 되도록 고등부 수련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정예배를 신청받습니다. 다음 세대로 믿음의 계승을 위한 가정에서 예배가 이루어질 수 있길 소망합니다. 교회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실 수 있도록 책자를 준비했습니다. 예배 후 2층 로비에서 권당 2,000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신앙의 작은 공동체인 가정에서부터 예배가 이루어져서 함께 은혜 받는 가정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간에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20장에서 25장입니다. 달콤하고 고소한 나의 양식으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1월 셋째 주 범어뉴스를 마칩니다.